환상햄까지는 게이 아님. 이 정도면 환상 분석하는 내가 게이. 자, 반갑습니다. 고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환상 키우지도 않고 분석하지도 않아서 유튜브에 따로 공략도 없고 한데 제가 한번 직접 써보고 분석도 해봤습니다. 일단 이 환상 딱 스킬창 열어보면은 매우 지루하고 현학적입니다. 뭐 이거를 대체 이거를 어떤 식으로 유저들이 알아처먹으라고 만들어 둔 건지 심히 어지러울 정도인데요. 자, 이거를 딱 제가 정리를 드릴게요. 환상의 주요 메커니즘은 총 3가지가 있습니다. 3가지가 뭐냐 하면은 개막, 몰입도, 아다지오가 있습니다. 알아듣기 쉽게 궁, 배터리, 똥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환상은 정신력을 많이 올리면 좋아요. 최대 정신력을. 여기 보시면 정신력이 곧 배터리 통이 되고 최대 정신력에 기반하여 공격력 상승도 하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정신력만 무작정 올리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세팅을 할 때 추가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여기 버프 궁을 쓰면 여기 필토이드 폼으로 변신을 이렇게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정신력이 계속 소모가 되고 정신력이 0이 되면 변신이 풀리게 되는데 매초 소모하는 정신력의 경우는 스킬을 보면 자, 이렇게 스킬 효율 그리고 스킬 지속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스킬 효율을 많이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일단은 변신하고 나서의 이제 스킬들은 이렇게 평꾹을 하면은 평타를 계속 쓰고 E를 쓰면 공중으로 도약하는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약을 해서 점공을 이렇게 쓸 수 있는 상태가 되죠. 자, 원거리는 이렇게 레이저 빔을 쓰는데 이거는 거의 쓸 일이 없어요. 여기서 E가 중요한데 E를 쓰면 일정 시간 스킬 범위 상승이랑 경직이 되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피격되면 경직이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슈퍼 아머 상태가 될 수 있어요. 버프가 켜져 있는지 없는지는 알기 위해서 P 옆에 아이콘이 있죠. 이렇게 4초, 3초, 2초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이 버프가 있는지 없는지는 여기서 손쉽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변신 후 딜 사이클을 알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똥을 알아야 됩니다. 바로 아다지오 스택인데요. 자, 적을 좀 소환을 해서 보시면 이렇게 적 머리 위에 이 스택이 이 스택으로 쌓인 아다지오 스택이 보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게 똥인데 평타를 계속 쳐서 이 똥을 최대한 발라준 다음에 10stack이 최대 스택이거든요. 그래서 10stack일 때 낙공이나 아니면은 해서 피니쉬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10stack일 때 스택을 터트려주면 스택 비례 데미지를 입히고 그리고 정신력 회복 그리고 배터리 획득까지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딜 사이클이 어떻게 되냐면 평꾹, 평타를 꾹 눌러서 10stack을 쌓아준 다음에 스택 터트리기. 자, 다시 평꾹 10stack을 쌓은 다음에 뭐 스택 터트리기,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요 10stack 터트리기는 평꾹 떼기보다는 이런 거 말고는 이 낙공을 더 추천드려요. 이런 식으로. 왜냐하면 평꾹보다 낙하 데미지가 살짝 더 셉니다. 그리고 이렇게 E를 사용하면 아까 말했던 각종 버프들이 들어오죠. 그래서 경직 무효화 상태가 되기 때문에 보스랑 맞딜할 수 있는 구조가 생겨요. 추가적인 운용 방법으로는 인간폼에서 이 스킬은 이렇게 똥 5stack을 발라줍니다. 그럼 두 번 쓰면 10stack이죠. 그러면 바로 변신을 해서 점프 낙공을 하면 바로 스택 터트리기 딜과 버프를 얻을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셔도 돼요. 자, 그러면 이 아래 요 배터리는 무엇이냐? 이 배터리를 일단 다 채우게 되면 스킬 속도가 상승을 하고요. 추가로 최대 정신력에 기반하여 자신의 공격력이 추가로 또 상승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이 변신 상태에서 요 배터리를 다 채우게 되면 우리가 매초 소모하던 정신력 대신 이 배터리를 소모하게 되고요. 배터리를 채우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인간폼에서 아까 E를 쓰거나 아니면 변신해서 이렇게 숨만 쉬고 있어도 이렇게 차고, 뭐 스킬을 사용해도 차고, 똥 10stack을 터트려도 찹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에서 배터리 채우겠다 저거에서 배터리 채우겠다 이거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딜을 넣고 있다 보면은 그냥 알아서 배터리가 다 찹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아시면 환상의 모든 메커니즘을 설명드린 거예요. 자, 간단하게 복습을 하자면은 진입 시 이 두 번 묻혀서 똥 10개 만든 다음에 변신하고 점프 낙공 그리고 평꾹 평꾹 한 다음에 10stack 되면 다시 점프 낙공, 대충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냥 풀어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거는 선택에 맞게 그냥 상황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자, 어때요? 진짜 정말 쉽죠? 너무 간단하죠? 자, 그러면 좀 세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는 1.0 기준인 걸 감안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 먼저 요 근접 무기입니다. 근접 무기는 일단 스킬 위력을 많이 올려주는 퇴락, 국밥이죠. 퇴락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 요 추억의 잔영도 굉장히 좋습니다. 만약 기본적인 쐐기 세팅이나 추후에 나올 캐릭터, 이제 정신력 캐릭터가 나와서 조합이 돼서 변신폼이 거의 무한 지속이 되면 퇴락을 사용해 주시면 되지만, 추억의 잔영은 크리티컬 발동 시 이렇게 정신력 회복을 하는 옵션이 있기 때문에 현재 타임이 온 환상을 빠르게 복귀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또 원거리 무기는 뭘 쓰냐? 또 국밥인 스킬 위력을 올려주는 반생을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환상에게 좋은 이 무기, 폭파의 예술이라는 무기도 또 따로 있습니다. 여기는 깡공 50%랑 스킬 효율 20% 상승이 붙어 있습니다. 근데 요 조건이 종결 스킬 발동 시 효과는 변신을 딱 처음 했을 때 그때만 발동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가 좀 마나통이 부족하다 하면 이걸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나통이 널널하고 배터리가 무한지속이 된다 그러면은 스킬 위력 위주로 반생을 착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무기 쪽에 지속 무기들도 있거든요. 여러 스킬 지속 무기들이 있는데 얘네는 좀 비추인 게 스킬 지속 18%짜리를 끼면 초당 정신력이 2, 딱 2가 감소해요. 초당 정신력 2 줄이자고 스킬 위력 24%를 버린다? 이거는 제가 볼 땐 손해가 너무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둘 다 당연하게도 스킬 위력 무기들이 딜은 더 세지만 스킬 효율을 올려주는 폭파의 예술, 뭐 현자 타임을 줄여주는 추억의 잔영, 이 선택지도 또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제 쐐기 세팅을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중앙 쐐기는 격동 필수예요. 무조건입니다. 이거는 높은 곳에서 착지할 시 주변 적에게 자신의 공격 몇 프로만큼 진동 데미지를 입힌다인데 요게 레전드예요. 이 정도 이렇게 하얀색으로 퍼지는 거 보이죠? 이게 변신 상태도 적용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얀 딜로 나오죠. 하얀 딜 2380 이런 식으로 뭐 추가적인 빌드가 발견이 되지 않는 이상은 격동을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둠 속성 메인 쐐기죠. 요 허망한 의식, 스킬 위력을 30%나 챙겨주고 현자 타임을 줄여주는 부 옵션이 좋습니다. 그리고 날개 고무, 이거는 무조건 파밍해서 착용을 해주셔야 돼요. 최대 정신력과 스킬 효율이 높게 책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전용 쐐기 수준이고요. 그리고 스킬 지속이 환상 정신력 감소에 영향을 끼치다 보니까 스킬 범위인 요원 말고 이 기나긴 밤을 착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메피스토의 소멸과 격양을 끼워주면 되는데 제가 테스트해본 결과 환상의 딜 사이클이 좀 매끄럽게 안 굴러간다, 뭐 조금 정신력이 부족하다 하면은 여기 이 자리에 날개를 끼셔도 무방해요. 대신 딜은 요 격양이나 아니면 소멸 하나 더 넣는 게 더 세다는 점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추가적으로 무기 쐐기입니다. 자, 무기 쐐기는 이제 근거리만 착용을 했는데 요거 아까 그 무기죠? 우리가 변신을 하면 무기 쐐기를 이용을 할 이유가 없어요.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요 무기 같은 경우는 요 무기는 근거리 무기로 크리티컬을 썼을 때 33%의 확률로 정신력을 회복해주는 옵션이 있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최대한 많이 때릴 수 있게 공속을 먼저 올려줬고요. 그리고 크리티컬이 많이 터져야지 그 옵션이 자주 터지니까 크리티컬 확률도 많이 올려줬어요. 추가적으로 확률이 기본적으로 기재가 돼 있기 때문에 발동 확률을 올리기는 했는데 체감이 별로 되지는 않아요. 내가 볼 때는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혹시 몰라서 넣어둔 거라서 어차피 낄 쐐기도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넣어놨습니다. 요거는 굳이 안 챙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런 식으로 공속 그리고 크리티컬 확률 위주로 쐐기를 넣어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거리 쐐기는 쓸 일이 없어서 그냥 패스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환상 좀 보스전 도는 거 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그냥 제일 만만한 11라로 가겠습니다.
자, 이 두 번 묻히고 변신해서 자, 오징어 입국 다 때리면서 평꾹. 자, 그리고 10stack 2 땅 찍고, 11라 같은 경우는 저런 스킬들 맞으면 뭐 번개 하나 맞으면 막 경직되죠, 캐릭터가. 그래서 E를 계속 돌려주시는 게 좋아요. 자, 보시다시피 경직이 안 되죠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맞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상태창 보고 똥이 몇 스택 쌓였는지 보면서, 안 터졌죠 스택이. 지금 뭐 보시다시피 뭐 정신력이 막 그렇게 부족하지 않아요. 그냥 내가 이런 식으로 계속 사이클만 계속 굴려주면은 그렇게 많이 부족하지 않다. 지금 제가 놓치고 있는 것도 많죠. 못 맞추고 있는 것도 많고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내가 하는 얘기가 이 얘기야. 굳이 정신력을 막 높여가면서 딜을 떨굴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거 얘기했죠. 원거리 무기. 원거리 무기는 자, 종결 스킬을 사용하면 버프가 터지다 보니까 내가 볼 때 그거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거든? 뭐 그렇게 안 좋아 보이지도 않아. 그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잘못 썼다. 자, 약점 노출 쿵 찍고 이때 딱 F 누를게요.
네 한계를 보여주마. 그게 전부인.
자, 지금 막 해도 정신력 하나도 안 부족하죠?
보여줘. 네 한계를 보여주마.
그리고 좀 데미지가 약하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사실 표기되는 데미지는 지금 굉장히 세거든요? 지금 이거 평타 하나당 뭐 4만 5만씩 뜨고 있고 스택 딜은 좀 잘 안 보이기는 하는데 몇십만 원 뜨고 있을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환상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이렇게 환상에 대해서 좀 알아보셨습니다. 아마 다음 주와 다다음 주쯤 되면은 환상 많이 키우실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다음 연극 같은 경우는 어둠 접대잖아요. 그래서 베레니카 키우는 것보다는 푸시케 많이 키워놨으면 푸시케 그냥 사용을 하시고, 아니면은 환상을 하나 들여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베레니카보다는 환상이 그래도 훨씬 낫다. 왜냐하면은 기본적인 공격력도 많이 차이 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666이기는 해도 요 데미지, 퍼뎀이 굉장히 낮은 편이거든요. 환상 같은 경우는 퍼뎀이 지금 8렙인데 굉장히 높은 퍼뎀을 가지고 있습니다.
날 위해 새로운 무대를 준비해줬구나.
8000%죠. 레벨을 더 높이면 뭐 9000%, 뭐 10레벨 되면 10,000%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 데미지 수준이 숫자 자체가 달라요. 깡공 자체가. 그래서 굉장히 센 캐릭터고 환상 안 키운 여러분들 환상 추천드립니다. 저는 고심이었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꼬바!